카메라 앵글에 다 담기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많네. 엄청나네. 와. 야, 이게 다 오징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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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징어 진짜 미쳤다, 미쳤어. 너무 많이 잡혔네, 이게. 세상에 서해에서 오징어 이렇게 많이 잡히다니. 자, 오늘 3일째 지금 오징어가 이렇게 잡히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오징어들은 서해의 독도인 격렬비열도에서 잡아갖고 온 오징어라고 하는데요. 자, 한번 쭉 한번 볼게요. 이게 다 오징어. 지금 배에서 막 내려가지고 있는 오징어들. 아, 구경해야지 한번. 야, 전부 다. 야, 여기도 한차네. 와. 사장님, 이것도 다 오징어예요? 와, 몇 박스나 돼요, 이 정도면? 1300. 1300? 배 하나당 한 그 정도, 1200, 300 정도 돼요? 아, 경매장에 쌓이기 시작한 오징어들. 와, 이게 다 오징어. 지금 배에서들 내리기 시작했고, 오늘 약 한 5,000박스 정도가 들어왔다는데, 사장님, 오늘 오징어 몇 박스나 다 들어온 거예요?
5,000개.
5,000개?
어제는 2,700개.
어제는 2,700개?
오늘은 어제보다 더블.
언제부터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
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거는 이제 어제 그저께죠.
어제? 그저께?
네, 3일 전부터.
그러면 수요일부터 들어온 거네?
그렇죠. 3일 전부터. 그 전에는 이제 아랫역도 올라와가지고 우리가 판매를 했었고.
저 좀 볼 수 있어요, 오징어? 지금 이게 무게는 어느 정도 나가요?
여기 지금 3.5에서 4kg까지.
3.4kg? 이야, 사이즈 좋다.
이런 정도 같은 경우면은 한 3.78 정도 나갈 거야.
3.78 정도? 20마리.
20마리 기준에. 이런 거 같은 것도 소자잖아요.
그 정도 사이즈가 한 30미짜리.
이런 것도 30미짜리 이런 거 소자.
요거는 좀 가격이 좀
그렇지. 이런 거 같은 경우 어제 판매 단가 5만 원 했어요.
5만원. 이 30미짜리.
네. 3만 5천 원에, 저기 4만 5천 원에서 5만 원 정도 판매.
45,000원, 5만원. 아, 요건 좀 작은 것들이구나.
이것도 작은 거 소자. 아직까지는 4kg 넘는 물건이 많진 않아요. 이제 시작이니까.
아.
금방 커요.
지금 이제 아직 저 배에서 다 안 내렸잖아요. 조금 있으면 좀 꽉 차겠네.
예, 아직은 타협 중. 예, 요런 활어는 산오징어는 아직 안 나오고 지금 나오려 그러면 배가 어제 출발했으니까는 한 2, 3일 정도 걸려요.
활어는요? 아직 안 나오고, 예. 2, 3일 정도?
예, 동해에서 출발, 저희 남해에서 출발했으니까.
남해에서?
구룡포에서 어제 출발했거든요.
아, 그럼 산 오징어는 저쪽 남쪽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서 판매하는 건 아랫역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이 오징어는?
이 오징어는 여기 앞에서 격렬별도 앞에서 조업하는 거예요.
여기 서해?
서해 독도.
독도. 아, 저쪽 서해 독도에 있는 격렬비열도.
서해 독도. 예. 네, 격렬별도.
아, 거기서 잡아가지고 작업해갖고 올라온 오징어라. 야, 엄청나네. 경매가 8시야? 9시? 9시 경매. 자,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
총 이런 배가 3개가 들어와서 한 배에 한 1,300개 정도?
1,500개 이상.
1,500개 이상. 근데 아직 시세는 좀, 예, 저렴하지가 않네요.
오늘 경매.
시세가 좀 높네요.
근데 전국에서 지금 오징어 이렇게 나온다 여기밖에 없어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전국 물량을 여기서 다 해결해야 되니까 전국 각지에서 다 들어오고
20미, 25미, 30미 이렇게 3개로 나누는 거죠?
파지까지 4개.
파지까지 4개.
나름 4개.
20미 경매가 정도는 얼마 정도 나와요?
어제 같은 경우는 55,000원에서 61,000원.
55,000원? 20미가?
20.
20미는 키로수가 얼마나? 한번 좀 20미짜리. 4kg?
20이 클 수밖에 없는 게 20이 봐봐요.
20미. 아, 이게 20미는 얼마 안 되는구나.
이게 다예요. 작으니까 오징어가. 그죠?
야, 20미는 얼마 안 되네, 양이. 근데 사이즈 엄청 크다.
좋아요. 이건 좋은 거예요.
응? 사이즈 엄청 커. 야, 꽉 찼네.
이거는 5kg 가까이 나갈 거예요.
이거 5kg 정도 나온다?
이런 가격은.
요런 거는 좀 소매가 얼마 정도 나와요?
오늘 뭐 어제 같은 경우는 7만원, 7만 5천원 손질 다 해주고.
손질 다 해주고 7만원, 7만원.
네네.
오늘은 좀 많이 나왔으니까 좀 떨어질래나?
많이 떨어져요, 10,000원.
10,000원?
많이 떨어지면 10,000원 떨어져요.
10,000원 정도? 요거는 25mm짜리?
25원.
아, 25mm짜리. 요거는 키로수가 한 4kg 정도?
이거 4kg 이상. 4kg 정도. 왔다 4kg 넘을 거예요.
아, 그래.
20이 이거 작은 거예요? 이거는 이게 많죠.
이거 작은 20미?
20이가 많이 뺐잖아요.
예.
그러니까 작죠, 이거.
작은 20미?
같은 20이어도 경매작가 10,000원 가까이 차이 나요.
아, 같은 20미라서 저거랑 이거랑 사이즈가 틀리다.
그렇지.
요것도 사이즈 뭐 나쁘진 않은데?
나쁘면 저거보다 작아요, 훨씬.
아, 요거는 4kg 좀 넘겠네. 요거 4.한 4, 달랑달랑.
아니요, 4kg 달랑달랑 왔다 갔다. 네.
그럼 이거 25mm나 25mm나 20mm나 차이는 뭐 크지 않겠네.
키로수 비슷해요.
예. 비슷하고.
아니, 차이 안 나요.
요것도 그러면 지금 단가가 한 7만원 뭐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겠네요.
소매는 그래요, 소매는.
소매가 손질까지.
예. 7만 오늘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6만 5천 원 되나.
65,000원인데 오늘은 소매 판매할 때 택배 다 가능하시잖아요.
네.
일단 소매장 가서 또 이야기 해봐야지. 우리 사장님, 이 젊은 사장님, 여기 신진도의 일꾼. 와, 진짜 <laughs> 오징어 많다. 와. 신진항 다녀본 중에 오징어가 오늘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야, 카메라 앵글에 다 담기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많네요. 야, 저기 오징어 다 일일이 체크하시네.
자, 이곳 경매장은 경매 직전에 이제 무작위로 이제 박스 하나를 오픈해서 이제 정량 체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25m짜리.
이제 수협 직원들이 직접 하고 있고요. 자, 25미짜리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약 한 4kg 정도 나갔습니다. 자, 이거 신진항으로 들어오는 오징어는 조업하는 어선이 대형이라서 어선에서 크기별로 분리해서 얼음에 채운 박스에 포장된 상태로 경매를 진행합니다. 아마 이 부분이 동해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짜리 이게.
이게 80개 한 달에 무조건.
아, 저 핫바레트가 80개짜리.
네네.
계속 들어올 거 아니에요. 아, 기상만 아주 악화된 상태 아니면은
태풍은 좀 더 많아요.
태풍 불면은
태풍 분다고 하면은 애들이 다 들어오니까. 도망오니까 다 싣고.
그럼 가장 많이 들어올 때 몇 박스나 들어와요?
여기 많이 들어올 때 한 2만 개까지. 오늘 2만 개도.
2만 개. 오늘이 한 4배 정도 이상 된다는 얘기네.
그런데 그 1년에 몇 번 없어요.
아, 근데 우리 저 소비자들이 구매를 하려고 택배 주문을 하려고 전화를 하면 전화를 이렇게 안 받으신대.
아, 전화요?
그럼 문자를 남겨놓으면 이렇게 문자를 남기면 저기 사장님 전화번호가요?
문자는 다 연락드려요. 다 연락드려요. 이제 맨 오른쪽에 있는 제 번호.
맨 오죠 9222요.
네.
그러면 바로바로 진짜게 막 그냥 신진항은 아주 그냥 활기가 넘치는 동네입니다. 여기는 아주. 아, 이렇게들 있고. 이도 사장님, 이게 좀 오징어잖아요.
네. 이거는 어제 판매하다가
어저께 판매된 거 요런 거 좀 얼마씩 판매되는 거예요?
이런 거 지금 어제 30마리짜리 5만 원 판매했어요.
30만원짜리 5만원.
네네.
아, 그 손질도 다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손질 다 해드리죠.
손질 포함된 금액.
금액이죠. 예.
손질 안 하고 가져가면은 금액 어떻게 해요?
손질 안 하고도 똑같아요. 지금 손질 같은 건 서비스니까.
똑같아요, 그냥? 아, 손질은 서비스.
예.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흥정하느냐에 따라서 한 2, 3천 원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죠.
아, 그럼 요게 키로수는 얼마 나와요? 요게 한
요거 같은 경우는 어제 그냥 3.3kg.
3.3kg?
네. 30마리 기준.
한 번만 만져봐도 될까요?
자, 만져보세요.
하나? 네, 사장님이.
이렇게.
사이즈 요 정도.
예. 요 정도 올라오는 사이즈.
아, 알겠습니다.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이게 우리 구독층들이, 시청자분들이 주문을 하려고 전화를 하면은 전화를 잘 안 받으신데 바쁘셔서 그러잖아요.
네. 네. 아니, 우리는 이제 시작하면 블루투스 끼고 받는데.
그래? 아, 그래요? 전화 뭐 문자 보내놓으면은 다 연락을 해주시죠?
네. 저는 거의 구매를 받고, 만약에 연락을 주신다고 하면, 요 연락처로 해야 우리 누님이 잘 응대를 해요.
네. 네. 아, 택배비 포함하면 얼마예요?
택배비는 5,000원.
택배비 5,000원, 박스까지 포함해서 5,000원.
네네.
예, 그럼 여기 다 동일하죠, 그러면?
네, 다 동일해요.
예. 자, 여기 환영수산. 자, 경매 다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오늘 어떻게, 저 시세가 좀 어때요?
아까 말한 것보다 더 비싸네요.
전보다 더 비싸게 나왔어요?
아니, 이건 똑같아요.
예.
이거 파지부터 제일 싼 거.
파지 아니야, 그? 파지는 어떤 거예요? 와, 파지는 있구나.
네. 45,000원. 조합 오는 건, 네, 손질해주고.
파지가 얼마? 45,000원?
괜찮아요.
45,000원?
5만원.
어떤 거? 큰 거는?
큰 거 아니고. 이거 30mm.
30m짜리?
이거 정품.
요건 얼마씩?
5만원.
5만원. 정품 5만원.
5만 원, 5만 원 받았어요.
5만원? 30m짜리?
4만 5천 원까지 드릴 수 있어요.
45,000원까지? 사이즈가, 어우, 총알은 아니네. 크네. 크네. 요건 몇 미짜리예요?
똑같아요.
이것도 30m짜리? 요가 4만, 얼마? 저 5만, 5만원, 5만원인데 45,000원까지 주신다고?
5만 원인데 4만 5천 원까지.
지금 방금 경매 받아 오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구매하실 때 원하시면 손질을 다 해주시지만 제 경험상 택배 주문 시에는 손질한데 원물 상태로 받으시는 게 신선도 면에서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징어 시즌이 시작돼서 매일매일 경매하지만, 자, 경매 단가가 하루하루 다르기 때문에 오늘보다 쌀 수도 비쌀 수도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셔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맨의 수산물 사랑은 계속됩니다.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